약간 이 콘텐츠는 하루를 마무리하는 느낌으로 하는 게 좀 재밌는 것 같습니다. 네. 뭐 배불뚝이처럼 나오는데 배 나온 게 아닙니다, 여러분. 그래서 오늘은 무슨 얘기를 할까 고민을 했는데 좀 제가 이 얘기를 할 때 사람들이 재밌어 하더라고요. 무스펙으로 패션회사에 취업한 이야기. 사실 지금 취업 시장도 어렵고, 그리고 어떻게 비전공자인데 패션회사 엠디가 될 수 있었나, 약간 이런 거 궁금해하는 분들도 많았는데, 그래서 진짜 상담도 많이 해주고 실제로 상담해서 엠디가 된 친구들도 있고, 패션업에 많이 종사를 했죠. 많이 와서 물어보기도 하고. 그래서 제가 어떻게 취업을 하게 됐냐 썰. 네. 그래서 얼마 전에 그 저를 뽑아주셨던 실장님을 만나 뵈었는데, 근데 저 사실 진짜 스펙도 없고 그랬는데 저를 왜 뽑아주셨냐라고 물어보니까, 진짜 얘는 그냥 얘 인생에 옷밖에 없구나, 얘 진짜 옷을 정말 좋아하고 진짜 옷을 사랑하는구나, 약간 이런 게 좀 느껴져서, 그래서 좀, 아, 일을 시키면 굉장히 잘하겠다 싶어서 뽑으셨다고 해요. 그러니까 제 간절함과 열정이 비춰진 거죠, 어떻게 보면. 약간 그런 것 같아요. 그러니까 제 나름의 무기를 계속 만들려고 했었거든요. 그래서 저는 막 이곳저곳 돌아다니기도 하고, 나는 옷, 옷 이거를 위해서 막 자격증도 따고 이런 부분들을 많이 어필을 했었는데, 그러다 보니까 스펙이 좀 모자라도 취업이 됐던 것 같아요. 그래서 저는 진짜 회사에서 하라는 걸 다 했거든요. 반발도 많이 하기도 하고 막 의견도 회사가 성장했으면 하니까, 그래서 회사에서 되게 좋아하셨고, 너는 뭐라도 하겠다 해가지고 많이, 그래서 열심히 회사를 다녔었는데, 그래서 회사를 나오게 된 계기는 사실 그거였어요. 아, 이제 회사를 다니다 보면 그게 있잖아요. 내가 하고 싶은 거를 다 할 수는 없잖아요. 그래서 계속 이제 하고 싶은 게 있는데 못하고, 하고 싶은 게 있는데 못하고, 이러다 보니까 결국에는 아, 내가 하고 싶은 걸 해야겠다 하고 나왔거든요. 그래서 이제 좀 저도 나와서 이제 창업을 하다 보니까 사람을 이제 뽑다 보니까 그 실장님의 마음이 이해가 되더라고요. 이게 그 회사에 있을 때도 제가 인사 쪽 할 때 막 면접이나 이런 것도 많이 사전 면접을 도와줬죠. 실제 면접 본 건 아니지만 뭐 그런 경험들도 있었는데, 그래 보니까 사실 이 채용의 기준은 그거였어요. 아, 이 사람이 우리 회사에서 오래 일을 할 수 있을까?
애정을 갖고 일을 할 수 있을까가 제일 큰 척도였던 것 같아요. 그래서 항상 질문을 했던 게 그런 거예요. 이 사람 오래 일할 것 같아? 이 사람 정말 오래 일할 수 있을 것 같아? 우리 회사랑 잘 맞는 것 같아? 그래서 아마 이 영상을 보는 분들 중에 약간 취업을 고민하는 분들도 있고, 그 패션 쪽에 업에 이제 종사하고 싶은 분들도 있을 텐데 그런 것 같아요. 그 정말 그 브랜드를 사랑하고 정말 그 모든 일을 다 하고 싶은 정말 그런 마음. 저는 원래 오프라인 매장에 알바하는 친구들, 알바하는 사원들이랑 같은 업무를 몇 개월 동안 할 수 있냐고 저한테 물어보셨었거든요. 용강 씨는 능력이 부족한데 능력이 될 때까지 알바하는 친구들이랑 똑같은 업무를 해야 되는데 얼마나 할 수 있어요? 이러길래 저는 제가 이제 다른 업무를 할 수 있을 때까지 그런 판단이 드신다면 그때 다른 일을 맡도록 하겠습니다. 이런 뉘앙스로 좀 얘기를 했었어요. 그냥 나는 뭐 제 능력이 안 되면 그냥 뭐 몇 달이 되고 뭐 몇 년이 되고 그 일을 하겠다. 대신에 저는 사실 그 다음 일을 빨리 넘어갈 자신이 있었기 때문에 그냥 괜한 자신감이었죠. 네. 그렇게 했었는데 아무튼 그래서 이제 취업을 하고 싶으신 분들 또는 뭐 진로를 패션 쪽으로 이제 생각하시는 분들은 일단 그 회사, 그 브랜드를 많이 좋아해야 된다. 네. 그리고 자신만의 무기가 있어야 된다. 어떻게 보면은 이제 저는 저 옷에 미친놈 같은 그 열정이 있었잖아요. 그게 어떻게 보면 무기였을 수도 있죠. 그 회사에서 원하는 사람으로서. 그래서 저는 요즘에 막 하는 친구들한테 항상 얘기해요. 에스엔에스라도 키워라. 그 사람들이 너를 보고 무-, 뭘 판-, 판단할 것이냐. 너가 보여줄 수 있는 게 없는데 그러면 너의 이 포트폴리오가 될 수 있는 건 요즘은 에스엔에스지 않냐. 뭐 사진이든 영상이든 뭐든 해봐라. 만들어라. 그래서 저는 이런 무기를 가지고 있습니다를 외쳐라. 어차피 회사마다 일하는 방식도 다르고 다 다르기 때문에 다 다시 배워야 되는 건 맞거든요. 뭐 기본 베이스가 있으면 금방 빨리 배우는 거지 똑같은 일을 하진 않아요. 어느 회사도. 왜냐면 다 다르기 때문에. 그래서 저는 취업을 원하시는 분들, 뭐 이제 패션 쪽 계속 같은 얘기를 반복하는 것 같은데 이게 의식의 흐름대로 얘기해서 그래요. 네.
꼭 자신의 무기를 만드시기 바랍니다. 그래서 사실 골드러시를 제가 편집샵을 운영을 했었잖아요. 그래서 처음에 이제 제가 브랜드를 모았을 때, 브랜드를 미팅하고 했을 때 저는 제 무기로 내세웠던 게 그거였어요. 제가 골드러시에서 플리마켓을 했었거든요. 그래서 플리마켓을 한 사 회 정도 했었는데, 이게 되게 매력적으로 그때 다가왔던 건 플리마켓을 막 엄청 많이 하는 그런 것도 없었고, 이 작은 공간에서 플리마켓 한다는 것도 신기하잖아요. 근데 이 작은 공간에 꽤 많은 사람들이 왔었거든요. 그래서 그런 자료들을 모아서 저는 이렇게 오프라인으로 사람들을 모을 수 있는 사람입니다. 그렇기에 귀하의 브랜드가 오면은 어떤 시너지 효과를 낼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. 그리고 항상 그 제안서를 보내기 전에 전 그 브랜드를 분석을 하고 우리 샵이랑 뭐가 맞는지, 어떤 부분에 시너지를 낼 수 있는지에 대한 그런 예상, 뭐 이런 것들을 항상 보냈어요. 그냥 입점하세요, 입점 제안합니다, 네, 프로필 보냅니다, 이게 아니라 그렇게 해서 우리랑 어떤 시너지가 날 것인지, 이걸 분석했을 때 우린 이걸 낼 수 있는데 이걸 함께 하실 수 있는지, 뭐 이런 것들을 항상 제안했던 것 같아요. 그렇기에 여러분, 무스펙으로 취업할 수 있었던 이유는 나만의 무기를 가졌기 때문입니다. 그, 그것을 위해 했던 노력들을 인정해주는 회사가 결국 채용을 했으니까, 뭐 이 방법으로 다 취업할 수 있는 건 아니에요, 여러분. 그렇게 취업이 호락호락하지 않으니까. 대신 뭐든 아, 난 이걸 진짜 잘해요 라고 할 수 있는 것들을 표출하십시오. 오늘은 되게 경험 이야기를 했는데, 이거 말고도 굉장히 다양한 썰들이 많거든요. 뭐, 뭐 저는 편집샵도 운영해봤고, 빈티지도 좀 이렇게 해봤고, 여성복 쇼핑몰도 해봤고요. 회사에서는 엠디 일도 해봤고, 사실 패션 관련해서는 진짜 많은 일을 해봤기 때문에 이거 관련해서 만약에 이 영상이 반응이 괜찮다면 제가 다음 편을 또 꾸려올 수 있겠죠. 네. 그래서 기회가 되면은 또 다른 패션 쪽에 있는 분들이랑 아니면 제가 아는 지인들이 되게 다양한 직업을 가지고 있거든요. 그래서 그들에게 좀 여러 가지 물어볼 수도 있을 것 같아요. 네. 그런 컨텐츠도 꾸려오도록 하겠습니다. 그럼 오늘은 여기까지.